아, 그냥 너무너무 여기 좋은 분들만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고 있네. 진짜 민중의 지팡이네 진짜. 우리 여기 경찰분들한테 박수 한번 쳐드리세요. 할렐루야. 아, 지난번엔 우리한테 누가 밥값도 줬어, 경찰이. 할렐루야. 그런 분이 대통령 돼야지. 아멘. 자, 이제 그냥 내가 광고까지 다 하니까 그냥 시간이 다 갔네 또. 자, 그래서 저는 이제 한 시간을 제가 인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목사님들이 또 오시는데 목사님들께서 이제 삼십 분씩 이렇게 해서 어, 진행하도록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축도는 꼭 여러분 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자, 어찌하든 오늘 하나님께서 좋은 날로 우리에게 완전히 봄 날씨요. 이제는 여름이요, 여름. 제발 이제 코트 같은 거 이제는 입을 것도 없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여기서 마스크를 여러분들은 다 쓰시세요. 다 마스크 쓰세요. 너무 더워서 이제 못 쓰겠어요? 우리는 뭐 폐렴도 안 오지만 자꾸 요거 갖고 또 시비 걸으니까 여러분들은 다 마스크를 쓰세요. 사진 찍어가지고. 아니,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 집회가 아니고 우리 예배 드리는 겁니다. 아멘. 자, 마스크 다 착용하세요. 마스크. 저는 설교니까 마스크를 착용 않고 성령이 마스크를 해줬어요. 나는 이미 성령이 다 막아줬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자, 마스크 다 써주시고 좀 불편하시더라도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내일도 이제 한 시에 또 잊어먹지 말고 꼭 하고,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윤봉환 목사님이 빠르게 은혜로운 찬송 또 했어요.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또 생각하면서 반드시 잔잔해지고 역사하기 위해서 우리 찬양 하나 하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휘몰아치는 파도 위에서도 우리가 지금 찬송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제 옥문도 열리고 파도가 다 잠잠해지고 우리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휘몰아치는 파도 위에서 웬만하면 다 여러분들 외워서 부르세요. 이제 아버지, 휘몰아치는 휘몰아치는 파도 위에서 찬송할 수 있는가? 죽음의 파도 출렁거려도 너는 찬양할 수 있는가? 아버지, 잔잔한 바다 위로 순풍을 타고 찬양하지 못할까? 비바람 몰아칠 때 누구를 의지하나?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찬양하여라. 파도를 향해, 파도를 향해 주여 명령하여라. 파도여, 파도여, 주여 잠잠하. 힘차게 파도여 잠잠하여라. 다시 한번 파도여, 파도여 잠잠하라. 자, 꼼짝하지 말고 잠잠하라. 파도여 잠잠하여라. 폭풍우 속을, 폭풍우 속을 달려가다가 낙심하지 말아라. 늘 지키시는, 늘 지키시는 너의 하나님 그냥 버려두지 않. 한 번만 더. 그냥 버려두지 않는다면 한 번 더. 그냥 버려두지 않는다. 은혜가 돼요, 은혜가. 슬픔과 괴로움이 닥쳐온대도 찬양하며 살아라. 영원한 생명의 길, 예수 따라가는 길, 독수리처럼, 독수리처럼 날아올라라. 다윗처럼 찬양하여라.
아멘. 승리를 향해 크게 외쳐라. 파도여 힘차게 잠잠하라. 파도여 잠잠하여라. 해가 비질고 해가 비질고 아버지 달이 변해도 너는 담대하여라. 아버지 파도 잠재운 우리 예수님 너를 도와 승리하리라. 옆 사람한테 다시 한번 너를 도와 너를 도와 승리하리라. 너무 좋아요. 하늘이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져도 찬양하며 섬겨라. 하늘의 천군 천사 아 너를 지켜주리라. 아멘이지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파도를 향해 주여 명령하여라. 파도여 파도여 잠잠하라. 파도여 잠잠하여라. 파도여 파도여 어 잠잠하라. 파도여 잠잠하여라. 옥문이여 옥문아 열려라 열리어라. 옥문아 열리었노라.
할렐루야. 옥문도 뭐 명령하면 열리지까지 거 지가 안 열려. 아멘.
아멘.
어머, 아유, 저 양반이 능력이 세게 나가네.
<laughs> 능력이 쓰이나.
내일까지 숙제, 이 노래 다 외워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거는요 정말 지금 이 순간에 꼭 불러야 할 찬양입니다. 여기 이 찬양은 아주 음악성이 서울대 나온 사람만 부를 수 있어. 그래서 이 노래 부르는 사람은 다 서울 음대 출신들이요.
아멘.
아, 그게 아멘점이요. 그냥 우리는 비교를 해도 항상 최고.
<laughs> 아멘.
시시하게 뭐 우리가 그런 거 따져. 자, 여러분 오늘 주시는 말씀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이요. 자, 여러분.